한 도둑이 어, 계속 터네, 집을.
그러게, 언제쯤 잡히려나.
우리 집도 터는 거 아니야?
잠시만. 나 경찰?
이 필요한데?
응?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네.
우리 경찰 될까?
그래.
좋았어!
뭐? 나를 잡겠다고 말, 말도 안 돼. 그렇게는 안 했겠지? 응? 여긴가? 아, 여기다. 정 사이트 액션 요구하는 거. 어, 그래. 비밀번호가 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오케이, 제대로. 제대로, 이대로. 됐다. 해킹 다 했다. 어, 나가. 어, 다 했다. 나가야지!
무슨 소리야? 어?
아이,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야?
야!
야! 어, 빨리 가보자! 집에 무슨 일이 생겼어?
야, 지금. 아니, 집에.
어? 해킹됐어!
뭐야, 해킹!
아, 너무 심해!
뭐야, 일단 방안 생각해봐야 돼. 일단 내가 아는 비밀번호가 있거든. 일단 그걸 입력해보자.
해킹이 너무 심해!
뭐야, 비밀번호가 왜 틀려?
이거 해킹을 난 못 눌러.
에휴, 제발 좀 하지.
아, 우리 망한 거야.
그러게 더 이상 돌아올 그 기사들도 없는 건가.
아, 그냥 포기하자.
아, 아, 심각하다, 심각해, 진짜.
이렇게 이거. 어! 아, 어딨어?
어!
어디 있어?
야!
넌 강도냐?
야! 야, 강도냐!
아니요. 그냥 뭐 방금 사람을 봤는데 저쪽으로 가던데요.
어, 그렇구나.
어, 오호!
이씨, 나도 사실 강도인데.
지금 안 돼! 아!
아, 뭐야?
야, 이거! 아유.
아!
어, 어, 어.
어, 털어내자! 털어낼 수 있어! 어!
아, 뭐야, 이제 좀 제대로 보이는데.
어, 저, 어디서 왔지? 어, 저기 있네. 어, 뭐야? 어, 뭐야?
맞아!
아니야!
아!
아, 뭐야, 이거!
아! 아! 야! 야! 야!
하하.
와, 이것도 진짜!
이잖아. 야.
뭐?
아!
아!
일어나라! 나도 뭐 못하는 거냐?
아!
야! 야!
아, 멱살 잡지 마라, 아무나.
아!
안 돼! 야, 마력은 괜찮은데 체력이 너무 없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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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쓰러져라!
쓰러져. 여기 있다. 덤벼보시지. 덤벼보시지. 여기 있다.
야!
야! 이겼다. 어쨌든 이겼어. 야, 도망치자!
이것은 어린 경찰의 최악의 첫 수모야.
아, 아, 빨리 기지로 가자.
네.
아,
그렇지. 첫 패배를 당했어, 이런.
아 이런. 우리 핸, 이제 컴퓨터도 없고 이제 어떡할까. 다행히 밴드 멍 좀 들었는데.
하, 진짜 지금 우리 쪽에 피해가 너무 많이 갔어. 방안을 생각해봐야 해.
방어를 해야겠어요, 이제부터.
이제부터는 X자 방어를 활성해야겠어. 다음에 전투할 때.
저 팀 너무 강해. 제가 방어.
아니야, 방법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저
우리가 무기, 우리가 그때는 맨손으로 싸웠잖아, 맞지? 그때 우리가 무기를 쓰면 더 많이 업그레이드 시키지. 그래? 어때?
좋아. 아, 근데 옆에 누가 있는 것 같지 않아?
그때 어!
네. 아, 저 여기 사건 해결할 거 있어가지고 왔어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거 사적이라서 빨리 가셔야 될
지금 들어와도 돼요?
가셔요, 가셔요.
것 같아요.
아, 네.
이제 다시 찾으러 가보자, 그럼.
그래.
무기를 사자.
여기지? 빨리 가자. 뒤에 아무도 없지? 지금 한번 해볼까? 어, 컴퓨터 본체 전환. 그 다음에 본체 전환 모든 앱이 삭제됩니다. 모든 앱을 어, 절대 깔게 하지 않겠습니다. 네. 됐다. 좋아요. 자, 그 다음 무기를 챙긴다고 했으니까 무기를 뺏어가자. 이제 나의 최강이야.
머리로 피.